안녕하세요. 우리 요즘 나이에 고민 중 하나가 튀어나온 뱃살과 높은 혈당이잖아요. 저도 옛날에 이런 고민이 많았어요. 밥을 줄여도 뱃살이 안 빠지고 혈당 관리를 열심히 해도 자꾸 올라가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묵직하고 피로했었습니다. 친구들이랑 만나서 얘기해보니 다들 저처럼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정말 달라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볍고 한낮을 편하게 보낼 수 있게 됐어요. 혈당도 안정되고 뱃살도 많이 줄었고요. 그 비결이 정말 간단한데 오늘 그걸 우리 모두랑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빠른 인생 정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처음엔 제가 이 방법을 몰랐어요. 오랜만에 의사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예전처럼 금방 피곤해하지 않고 활기차 보였어요. 뭐가 달라졌냐고 물었더니 친구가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밥을 줄이거나 운동을 더 하는 게 아니라 세포가 일을 다시 하게 만드는 게 중요해고요. 처음에 뭔 말인지 몰랐는데 자세히 설명을 들으니 정말 말이 됐어요. 그 친구가 저한테 어릴 때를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손가락으로 팔을 누르면 피부가 탱탱하게 튀어 올라왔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누르면 자국이 한참 남아있고 천천히 돌아오죠. 이건 우리 세포가 딱딱해졌다는 신호래요. 친구가 이걸 엄청 쉽게 설명해줘서 좋았는데 주방 환풍기처럼 생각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환풍기가 때가 앉으면 기름도 못 빼내고 신선한 공기도 못 들어오잖아요. 우리 세포도 딱딱해지면 필요한 영양분이 들어가지 못하고 노폐물도 못 나와요. 그럼 우리가 먹은 음식의 당분이 세포로 들어가지 못하고 혈액에만 떠돌게 되는 거예요. 이게 혈당이 높아지는 이유예요. 그리고 이 당분이 결국 지방으로 바뀌어서 뱃살로 쌓이는 거고요. 친구가 그 다음에 말한 게 가장 중요했어요. 왜 세포가 딱딱해지냐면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나트륨, 마그네슘, 칼슘 같은 중요한 미네랄이 자꾸 빠져나가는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수도꼭지가 조금씩 풀려서 물이 떨어지는 것처럼요. 그 말을 듣고 생각해보니 제가 정말 많이 경험했던 일들이 있었어요. 운동하고 물을 아무리 마셔도 목이 계속 마를 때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밥 먹기 싫을 때도 있고요. 이게 다 미네랄이 부족하다는 신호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추천해 준 게 아주 간단했어요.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잔에 소금 한 꼬집을 섞어서 마시는 거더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그게 이제 거의 2년이 넘었는데 정말 달라졌어요. 처음 일주일 만에 가벼워지는 게 느껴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덜 무거워졌고 하루 종일 활동하는 게 편해졌거든요. 첫째로 뱃살이 빠졌어요. 저는 예전에 밥을 줄이고 간식도 안 먹었는데도 뱃살이 그대로였어요. 정말 답답했거든요. 그런데 소금물을 마시면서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세포가 제대로 작동하니까 우리가 먹는 음식의 당분이 에너지로 쓰이는 거더라고요. 뱃살로 가지 않고요. 제가 먹는 양을 별로 줄이지 않았는데도 옷핏이 달라지더니 허리까지 빠졌어요. 제 경우엔 한 달 정도면 분명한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또 혈당이 안정됐어요. 친구가 말한 원리가 정말 맞았어요. 혈액에 떠도는 당분이 세포로 들어가니까 혈당 수치가 점점 내려가는 거예요. 저는 병원 검사에서 수치가 정상 범위로 나왔을 때 정말 놀랐어요. 마지막으로 아침이 편해졌어요. 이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예전엔 조금만 걸어도 금방 지쳐서 소파에 누웠거든요. 근데 이젠 손주와 한참 놀아도 여유가 있어요. 손주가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넷째, 얼굴이 붓지 않아요. 아침에 거울을 봐도 얼굴이 안 부어요. 예전엔 항상 눈꺼풀이 부어있고 얼굴이 퉁퉁했거든요. 지금은 사람들이 피부가 달라졌다고 말해줄 정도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정말 간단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200ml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소금을 한 꼬집 넣으세요. 너무 많으면 안 되고 약간 짭짤한 정도가 돼야 해요. 마실 땐 천천히 마세요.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한 모금씩 입에 머물렀다 삼키세요. 입안의 점막에서도 미네랄이 흡수되거든요. 약 30초 정도 천천히 마시면 된답니다. 그 뒤 20분 기다리세요. 소금물을 다 마신 후 20분 정도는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소금물이 충분히 흡수될 시간을 주는 거죠. 이 시간 동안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하루 계획을 세우면 좋아요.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세요. 소금물을 마시면 자연스럽게 갈증이 날 거예요. 이건 정상적인 반응이니까 물을 충분히 마셔도 돼요. 하루에 1.5L에서 2L 정도가 적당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하셔야 해요. 최소 3개월은 꾸준히 해야 확실한 변화를 볼 수 있어요. 처음 한 달은 큰 변화 없을 수도 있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한 달 반쯤 지났을 때부터 뭔가 다른 애라고 느끼기 시작했거든요. 친구는 소금 종류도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일반 정제염은 나트륨만 있고 미네랄이 거의 없다고 해요. 그래서 천일염을 사용하는데 천일염에는 미네랄이 풍부해서 쓰기 좋다네요. 저는 처음에 그냥 소금으로 시작했는데 천일염으로 바꾸고 나서 효과를 크게 봤어요. 다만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혹시 고혈압약을 드시거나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먼저 의사와 상담하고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이신 분들도 피하시는 게 낫다고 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 속이 불편하거나 이상한 느낌이 들면 즉시 중단하시고 양을 더 줄여서 다시 시도해 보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안 돼요. 그리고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소금물을 마신 후 최소 30분 뒤에 약을 드세요. 약의 흡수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 정말로 간단한 방법이 가장 강력한 효과를 낼 수도 있어요. 비싼 영양제나 복잡한 식단표보다 아침 소금물 한 잔이 제 인생을 바꿨거든요. 처음엔 이런 게 말이 되나 싶겠지만 한번 시작해 보세요. 제 경험상 한 달 반 정도면 뭔가 달라졌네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우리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되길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